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국 투자 통상 캡스톤 디자인.
국문의 핫이슈조입니다.
저는 국제학부 십육 학번 문성준입니다.
저는 프랑스어 문학과 십칠 학번 장규덕입니다.
저는 프랑스어 문학과 십칠 학번 정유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중국 쇼트클립 플랫폼 시장 분석과 성공 사례를 알아본 뒤에 쇼트클립 플랫폼과 현재 트렌드를 조사하여 국내 쇼트클립 플랫폼들의 실패 사례를 알아본 뒤에 인스타그램 릴스를 통해 가톨릭대학교 및 그리고 역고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중국의 사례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릴스 등 쇼트클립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비해 아직까지 학교 관련 쇼트클립은 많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해시태그로 가톨릭대 또는 가대를 검색했을 때 쇼트클립 영상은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에 저희는 직접 인스타그램 릴스 계정을 만들어 가톨릭대학교 홍보 및 학교 근처 장소들을 소개하여 학교에 대해 궁금해하는 이용자들에게 정보를 공유하고 또한 학교에 자주 오지 않아 정보가 부족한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되고자 이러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영상 편집에 능숙한 조원이 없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인스타그램 릴스를 통해서 쇼트클립을 제작해보니 영상 제작 툴이 잘 구비되어 있고 난이도가 높지 않았습니다. 누구나 영상 제작자가 될 수 있고 단시간 안에 재미도 줄 수 있다는 점이 쇼트클립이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